사실은 정책도 정책이고 이제 이거는 뭐 우리의 삶의 이 터전의 문제인데, 이 조국 같은 놈들의 이 이런 거 말 한마디 한마디가 거의 십 퍼센트씩 지지율 날려먹는다. 이런 것들. 이거 지금 딱 걸렸는데, 된장찌개를 마치 가족들하고 소탈하게 먹는 영상을 찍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찍었잖아요. 이렇게 찍어 놓으니까 소탈하게 그냥 어 된장찌개 백반집 갔구나 이렇게 이제 사기를 치려다가 영상 모서리에 있는 영수증이 딱 걸려가지고 요 식당을 찾아낸 거야. 요 식당을. 이 식당이 뭐냐? 서초동에 있는 미슐랭 최고급 한우 식당이다. 고기를 시키면 서비스로 나오는 된장죽을 먹는다. 그러니까 조국은 마치 서민식 된장찌개 먹은 것처럼 오해가 아니라 사기를 치려다가 영수증에 딱 걸린 거죠. 근데 나는 또 사기치는 거야, 조국이가. 어? 이제 이게, 이게 걸리니까 고기를 먹고 싶었다. 어? 그 안에서. 조국은 서울구치소하고 남부구치소에 있었습니다. 남부구치소는 서울구치소보다 훨씬 시설 좋은데요. 거기는 <laughs> 최신식 거의 호텔급이야, 호텔급. 그 안에서 고기 먹기 쉽지 않고 삶은 달걀도 못 먹는다. 상할까봐. 육포 정도인데 많이 먹을 수가 없었다. 나와서 고기를 먹고 싶었고 나오는 첫날 사위가 고깃집 예약 고기를 많이 사. 자, 첫 번째. 그러면 된장찌개를 먹고 싶은 게 아니라 고기를 그렇게 처먹고 싶었으면 여기다가 고기 사진 올리는 게 정상이지. 응? 나, 왜 된장찌개 올리냐고. 고기가, 그 고기가 그렇게 먹고 싶었으면 막 고기 사진 올렸으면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사기치려다 그런 거 아니야. 그리고 근데 그거를 빼더라도 이게 다 거짓말이야. 어? 서울구치소에서 고기를 먹을 수 없었다? 아, 이거는 최소한 수도권 구치소는 똑같습니다. 메뉴가. 이 남부구치소나 서울구치소나 메뉴 똑같아요. 이건 지금 일반 서울구치소 메뉴인데, 자 봅시다. 아침은 그냥 이렇게 나와요. 아침부터 사골곰탕 나오네. 요즘에는. 씨, 장난 아니네. 어? 아침부터. 그러니까 아침은 이제 모닝빵, 난 스프, 뭐 떡국 이런 건데, 아니 서울구치소 언제부터 아침을 곰탕을 줬어? <laughs> 점심 보세요. 육개장, 어? 감자반, 배추김치, 참치김치국, 떡갈비, 어? 떡갈비, 야 떡갈비만 집에서 해먹을 수 있어? 어? 돼지고추장 불고기, 어? 북어채 볶음, 닭볶음탕, 어? 차돌짬뽕국, 군만두, 미역국, 닭 춘천 닭갈비, 어? 돼지고기 숙주불고기, 뭐야 이거, 감자 닭곰탕, 카레라이스. 카레라이스에 고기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나 깜짝 놀랐어요. 카레라이스에. 콩비지찌개, 어? 명엽채 볶음, 소고기 묵음, 감자, 감자 소고기 조림, 소고기 해장국, 비엔나 조림, 케찹. 아니 이거 지금 웬만한 중산층 식단하고 비교했을 때, 그리고 저게 허접하지가 않다니까. 내가 직접 일 년 동안 먹은 사람 아니야. 웬만한 중산층 집보다요 잘 나와요 이게. 그래서 그 서울구치소 교도관들이 얼마나 자랑하는데, 여기 들어와가지고 다 건강 회복하고 나간다고.
근데 나이 좀 젊은 애들, 십 대 애들 막 운동하는 애들, 막 그 씨름하는 애들 막 삼겹살 막 삼십 인분 먹어야 되잖아. 그런 애들 제외하고 이 정도가 뭐가 문제인데, 어? 고기를 먹고 싶다고 그 난리 법석을 뜨냐고. 고기 먹고 싶다고. 어? 아, 지금 조국 나이가 몇이야? 어? 조국 나이가 지금 육십삼 년생이니까 예순 넘었잖아. 야, 예순 무슨, 무슨 운동선수야? 어? 십 대 운동선수도 아니고 그 정도 고기 먹고 왔는데 뭘 또 고기가 그렇게 먹고 싶어가지고 환장했냐 이거야. 다만 나 같은 경우는요, 삼겹살을 구워 먹질 못해가지고, 삼겹살을 구워 먹질 못해서 내가 그래서 아, 이것이 삼겹살 좀 구워 먹고 싶다 해가지고 내가 출소하자마자 바로 삼겹살집 가서 먹고, 그래서 나는 삼겹살 먹으러 갔다 얘기했잖아. 사진도 삼겹살집 찍고 왜 된장찌개를 찍냐고, 한우 먹으러 간 놈이. 근데 여기서 또 거짓말이 나와요. 삶은 달걀도 못 먹는다? 왜? 상할까봐? 아니, 씨. 그 훈제 있죠. 훈제 계란. 훈제 계란 해가지고 이게 이 일반 삶은 계란하고 다르게 훈제로 익힌 계란 있잖아요. 그거를 한 판씩 팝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저 면회 온 사람들이요, 이 사줄 수도 있거든요. 그게 막 계란 한 판씩을 계속 사줘가지고 저는 막 계란 열 판을 끼고 살았어요. 내 방에다가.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나 계란 한 판씩 그냥 옆방에 다 돌려버려. 아니, 서울구치소의 그 핵심 그 간식이 훈제 삶은 계란인데 언제부터 계란이 없어졌냐? <laughs> 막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냥 나는 계란을 아예 그냥 갖다 놓고 계속 먹, 먹고 나눠주고 그런다니까? 삶은 계란도 먹는데 이거, 이거 완전 거짓말이고, 그 훈제 계란은 안 상하잖아요. 훈제 계란은. 그거 거의 뭐 일주일 정도 놔도 안 상해요. 육포를 먹었다? 서울구치소 육포, 남대문, 남부구치소에 육포를 준다고? 아니, 육포를 줄 수가 없는 게, 이 구치소 생활할 때 최대 문제가 치아거든, 치아. 다른 것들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는데, 이가 아픈 사람들이 뭐 스케일링 할 수 있으니까, 뭐 잇몸 치료할 수 있으니까, 이빨 아프면 끝나는 거야. 그냥 뽑, 뽑아버리든지 그냥 대책 없이 가기 때문에 서울구치소나 이 구치소 간 사람들 이빨을 한 세네 개씩 다 뽑고 나옵니다. 어. 저도 세 개 뽑았고, 손상대 씨 여섯 개 뽑았고, 이번에 송영길 대표도 한 두 개 뽑고 나온 것 같은데, 그리고 다들 대개 한 오십 대, 육십 대가 많잖아요. 육포를 줄 수가 있나, 근데? 다 이가 안 좋은데? 그 육포가 싸? 육포가 싸? 육포 고급 음식이지. 근데 육포를, 너 육포 어디서 구했냐? <laughs> 이거는 서울구치소, 남부구치소 육포 줄 수도 없고, 이거는 영치금으로 사 먹지. 만약에 내가 사 먹을 수 있으면 사 먹어봤겠지, 육포를. 난 근데 육포를 내가 사 먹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육포를 팔 리가 없어. 왜냐면 그렇게 따-, 이 딱딱한 음식을 치약 안 좋은 사람한테 팔 리가 없거든. 그래서 가장 많이 파는 게 소세지야. 편하게 먹도록. 그 라면, 소세지, 계란이야. 이가 아파도 먹을 수 있는데. 근데 육포 어디서 구했니? 이건 육포 어디서 뭐 빼돌렸어? 어디서? 이게 그러니까 처음, 첫 번째 봅시다. 고기 먹고 싶었다. 고기 먹기 싶다. 이거 거짓말입니다. 고기 몇 끼 나와요. 삶은 달걀 무조건 마음껏 그러니까 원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포 못 구해. 아, 육포 누가 갖다 줬어? <laughs> 도대체? 난 이거 내일 조국이한테 내가 한번 공개 서신 보내볼까? 너 육포 어떻게 구했냐? 감옥에서. 이거 뭐 감옥에서 막 담배도 구하고 이런 거 아니야? 술도 구하고 이런 놈들? 완전히 싸그리 거짓말을 한 겁니다. 이거 처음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사기치냐 어떻게. 어? 나오자마자. 이기인 서래마을의 아주 유명한 한우 고깃집이다. 에이 플러스 투 플러스 고기만 취급하는 프라이팬 룸에서 먹고 있어서 한 끼 식사 사 인 기준 육십만 원짜리. 아, 그걸 먹든 한우를 먹든 돌돔을 먹든 특유의 위선이 느껴진다. 이런 게 지지율 까먹는 이런 것들이. 근데 지금 조국이가 지가 지선도 나오고 대선도 나오고 지금 국민 심판받겠다 설쳐대고 있지 않습니까? 또 김대중도 뭐 묘송한다. 이놈이 계속 뛰면 뛸수록 이재명 지지율은 그냥 계속 가라앉는 거지. 아, 물론 이재명이 정치나 국정 운영을 잘하는 상관없는데 그 자체도 망치고 있는데 염장을 지르잖아요. 이런 놈들이 옆에서. 그래서 한동훈이 조국 사면 아니라 사실상 탈옥한 것. 무죄라면 재심 청구해야. 근데 뭐 어차피 두 놈 다 조만간 감옥 갈 텐데 두 놈 다 태블릿 조작의 공범들 아닙니까? 공범들. 지들끼리 말싸움하는 건데 어, 지금 공수처가 조국을 수사한 윤석열, 한동훈 등 육 명 본격 수사 착수한다 그러는데, 아니 조국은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유죄 판결 받아서 지가 죄를 인정을 했잖아. 입시 비리에 대해서. 물론 물론 이제 이 굉장히 이제 그 별건 수사를 너무 많이 했죠. 어? 이쪽 이 윤석열 한동훈 검찰에서 조국을 원래 범죄가 혐의가 있으면 그것만 수사해야 되는데 그거 이외에 쫙 다 했기 때문에 이거 불법 별건 수사 맞아요. 근데 결국 그거는 다 기소하지 않았고 그런 부분들은 조국의 입시 비리만 가지고 기소해서 처벌을 시켰는데 이게 윤석열 한동훈의 불법이다 그러면요. 그럼 그 송영길 대표에 대한 수사도 다 불법이죠. 그것도 다 별건으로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송 대표 것도 해야지. 지금 그 이재명 정권 보면요. 송 대표는 내치고 조국만 끼고 놀아. 왜 김어준이한테 지시받았는지.
그리고 나는 윤석열 한동훈의 태블릿 조작을 벌써 사 년 전에 공수처에다 고발해놨는데 왜 그거는 수사 안 하고 조국 거 이거, 이거는 윤석열 한동훈의 태블릿 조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건데 이거는 냅다 수사하고, 내가 이 오동훈 공수처장한테 내가 내일이라도 다시 서신을 보낼 건데, 제가 서신 보내면 다 공개입니다. 왜 사 년 전에 집어넣었던 윤석열 한동훈 태블릿 조작은 은폐하고 있고 별것도 아닌 조국 수사 저거는 냅다 그냥 가서 하냐. 그러면 도대체 공수처는 원래는 권력 있는 검사들과 판사들을 수사하는 건데 권력 있는 놈들은 수사하지 않고 끈 떨어진 놈들만 수사하고 권력자의 지시만 받는, 그럼 공수처 뭐하러 만들었어? 검찰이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재명이가 줄 세운 검찰이 하면 될 거야. 공수처가 왜 만들었냐고, 저 따위 수사하려면은. 그래서 사 년 전에 내가 고발했고 실제 그리고 수사를 고발인 조사만 열 몇 번 받았어. 고발인 조사만. 어찌 보면은 담당 공수처 검사가 수사할 타이밍에 오동훈이 들어와서 막아버린 건데, 이거 윤석열 한동훈의 태블릿 조작 그리고 계약서 위조 이거 수사 안 하면 내가 너, 너희들 싹 다 직무유기로 다시 고발하겠다 검찰에다가. 내일 이 문제는 제가 제기하려고 합니다. 그 지금 이 조국이가 설치는 이유는 김어준 때문이다. 이 김용민, 이 김용민이 얘기한 건데, 김어준이는 맨날 킹메이커 역할을 즐겼다. 음? 문재인, 문재인이가 이제 김어준이 쫄다고 아닙니까? 어? 김어준이 쫄다고. 김어준이는 지금 윤석열을 염두에 두었고, 그렇죠. 양정철, 주진우와 함께 어, 윤석열의 치운 게 또 김어준이 아니에요. 문재인하고. 그러니까 정말 나쁜 놈들이지, 이놈들은. 그 무렵 조국은 버려진 인물이었는데 김어준이가 지난 총선 때 또 버려진 놈을 다시 불러내가지고 열두 석을 만들어냈고, 이제는 조국 대통령이 목표가 되었다. 그 맥락에서 보면은 어, 김어준은 문재인을 바탕으로 두고 조국을 끼워 팔며 억지로 킹메이커 행세를 이어가려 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재명이가 지금 속이 탈 텐데 김어준이 문재인이 이 두 놈이 조국을 꼭두각시처럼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조국이는 계속 날뛰게 돼 있죠. 날뛰면서 지 지지율뿐 아니라 이재명 지지율도 다 까먹게 돼 있죠. 이, 이 놈이 날뛰기 시작하면. 제가 어제 그 소나무당 비례대표 같이 했던 선배랑도 얘기를 했는데, 결국 조국이하고 정청래, 문재인, 김어준 이놈들이 날뛰면서 어딜 노리고 있냐면 호남을 먹으려고 그래, 이놈들이. 이놈들 다 경상도 출신들이에요. 김어준도 경상도죠. 문재인 경상도, 조국 경상도, 정청래 걔는 어디지? 걔, 걔 충청인가?
이 경상도 삼류 쓰레기들이 호남을 먹어서 그걸로 이제 평생 해먹으려고 그러는데, 이재명은, 이재명 그 인간도 경, 경북 아닙니까? 경북 삼류 쓰레기 아니야. 이게 도대체 호남 뭐냐 이거야 이거. 어? 경상도 남북의 인간 쓰레기들이 다 호남에서 해먹고 있는데, 이 호남에 있는 그 지식인들, 언론, 시민단체 다 쓰레기들인 거지 그냥 다. 호남 팔아먹는 놈들이지. 근데 지금 어쨌든 호남에서 해먹는 거에 대해서 이재명이 뺏기면 이재명도 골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이, 이재명 라인에서 호남을 지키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송영길을 갖다 박는 거야 호남에다가. 그래서 지금 조국을 가지고 벌써 대선 주자 가지고 부산의 삼류 쓰레기를 호남, 호남 이, 이 지도자인 것처럼 지금 사기치고 있지 않습니까? 김어준이하고 문재인이하고. 송영길을 호남 대권 주자로 그냥 밀어버려야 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재명은 죽어요. 근데 내가 볼 때 이재명은 그렇게 할 능력도 안 되고 배짱도 없고 그릇도 안 되는 놈이기 때문에 얘들한테 끌려가다가 그냥 올해 안에 끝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송영길 대표는 지금 그 상황에서는 절대 이재명 쪽에 같이 가면 안 돼요. 이재명이 완전히 이 다, 다 열어주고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들어오지 않으면은 송 대표는 이재명 쪽에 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정권 폐잔병을 그냥 모든 패전을 다 덮었어야 돼요. 패전 마무리 투수가 되는 수가 있어요.